네, 우리는 살면서 많은 경험을 하게 됩니다. 살면서 행복한 경험만 있으면 좋겠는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죠. 인생은 새옹지마라고 했던가요? 아무래도 우리들의 삶은 위험하고 험난한 일을 많이 경험합니다. 그리고 비그리스도인과 그리스도인의 차이는 아무래도 기도를 할 수 있는가 아닌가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다양한 어려움과 고난 앞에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기 때문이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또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다윗의 시라는 겁니다. 다윗은 오늘 말씀에서 원수에 대한 탄식과 간구로 가득한 이 노래를 시편 109편 말씀을 통해서 펼치고 있습니다. 내용은 우리가 방금 함께 읽어보았다시피 굉장히 강렬한 저주의 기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윗은 억울한 누명을 쓰고 악한 자들에게 공격을 받으며 자신의 생명이 위협받는 상황 속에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그들에게 찾아가서 보복을 하고 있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맨 처음에 바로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습니다. 아주 강력한 언어로 원수들을 벌하라고 기도를 합니다. 물론 이 기도의 내용은 조금 충격적일 수도 있습니다. 원수를 끝까지 사랑하라는 이 신약의 가르침과 상반된 것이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사실은 이러한 기도가 완전한 용서의 첫 걸음입니다. 사람은 감정을 정리하지 않고서는 원수를 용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편 같은 기도문을 통해 하나님께 우리의 상한 심령을 토로하고 나면 감정이 어느 정도 추스러지게 됩니다. 그 뒤에 우리는 원수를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세 가지 중요한 영적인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억울한 상황 속에서 성도는 하나님께 호소해야 합니다. 둘째, 악인의 삶은 반드시 하나님의 공의 앞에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는 성도의 기도는 자기의 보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호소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차례대로 말씀을 보면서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편 109편은 1절을 통해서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할 표현은 바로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지난 날들의 이 다윗의 삶 속에서 행하신 일들을 통해 영원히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습니다. 즉 다윗에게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한 분이라는 뜻입니다. 그는 이처럼 성실하시고 공평하신 하나님, 곧 정의로 그의 삶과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성품에 위배되는 일들을 경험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 잠잠하지 말아달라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겁니다. 잠잠하다는 귀머거리가 듣지 못해 침묵하는 상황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참으로 억울한 일을 당했으니 하나님이 꼭 그의 기도를 듣고 개입하셔서 자신과 가해자 사이에 공평한 판결을 내려달라는 호소입니다. 비록 이 노래가 탄식의 시이지만 그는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꼭 들어주실 것을 믿고 확신하기 때문에 이러한 찬양으로 기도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찬양을 시작하자마자 다윗은 원수들에 당한 억울함과 그들에 대한 분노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2절과 3절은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물론 다윗이 쉽게 이러한 말을 할 사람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는 원수들에게 참으로 억울한 일들을 많이 당해오면서도 참고 또 참았습니다. 그러나 드디어 억눌렀던 감정을 표현하며 그들에게 입은 상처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입을 열어 악하고 거짓된 말로 다윗을 쳤습니다. 악한 입은 하나님이 죄로 판단하실 만한 그러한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들이 속이는 말을 했다는 것이죠. 악인들은 이 같은 악한 말로 다윗을 공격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속이는 말을 했습니다. 이곳에서 속이는 혀는 주변 사람들에게 이 시편 기자인 다윗에 대하여서 나쁜 말들을 퍼뜨린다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게다가 원수들은 미워하는 말로 다윗을 둘렀습니다. 미워하는 말이란 강력한 이 적대적인 감정으로 말로 공격했다는 뜻입니다. 또한 두르다라는 표현은 감싼다라는 의미입니다. 악인들의 악한 말이 어디로 가든 이 다윗을 둘러싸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오로지 악인들의 말을 듣고 다윗에 대해 판단하고 편견적인 판단을 내렸습니다. 게다가 그들은 이유 없이 다윗을 공격했습니다. 공격하다란 군사적인 언어로 싸운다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들은 매우 공격적으로 다윗을 괴롭히며 생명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물론 다윗은 그러한 공격을 받을 만한 행동을 한 적이 없습니다. 아마도 다윗은 굉장히 억울했을 겁니다. 그는 참으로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종종 고통 속에서 신음하는 사람들을 이유 없이 공격하는 이 잔인함을 보여주곤 합니다. 게다가 그들은 사랑을 악으로 갚았습니다. 이 말을 봤을 때 다윗은 자신을 공격하는 원수들에게 사랑을 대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랑으로 대했던 다윗의 행동과는 반대로 악인들은 다윗을 공격했던 겁니다. 아무래도 사랑은 좋은 감정을 전제로 하고 다윗은 원수들은 참으로 따뜻하고 선하게 대했지만 원수들은 그저 다윗을 무자비하게 잔인하게 공격할 따름이었습니다. 너무나도 황당한 일을 당한 다윗은 도대체 무엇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묵묵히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 외에는 방법이 없던 겁니다. 이제 6절부터 다윗은 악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구체적으로 호소합니다. 6절에서 7절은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그가 심판을 받을 때 죄인이 되어 나오게 하시며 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하시며 이렇게 말합니다. 기자는 악인들이 원수들을 다스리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앞에서 그를 괴롭히는 원수들은 악한 입을 가졌습니다. 이제 그는 원수들이 그들처럼 악한 사람들의 다스림을 받게 될 것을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그들도 기자의 억울한 심정을 어느 정도 헤아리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는데, 사탄은 이 비난자라는 뜻을 지닌 일반 명사입니다. 원래 오른쪽은 가까이 지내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을 세우는 곳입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오른쪽에 하나님의 오른손이 나를 도우소서 이러한 표현을 사용하진 않습니까?
그러니 이 오른쪽이란 표현은 정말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 나와 정말 가까이 지내는 사람, 이러한 사람을 뜻하는 겁니다. 그런데 기자는 하나님이 이 원수들의 오른쪽에 그들을 비난할 자들 혹은 괴롭힐 자들을 세우시기를 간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혹독한 곤경에 처하게 되기를 바란다는 그러한 기도죠. 또한 기자는 악인들이 유죄 판결을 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행한 모든 일이 재판받게 되기를 바라며 그 재판의 결과로 유죄가 선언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만일 세상이 그들을 재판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이때 악인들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해달라는 이 부탁은 그들이 아무리 간절히 재판장께 기도해도 그들의 기도가 무시되었고 유죄 판결에 변함이 없도록 해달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하나님은 죄인의 죄가 가득한 사람의 기도를 듣지 않습니다. 그러니 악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해달라는 이 뜻은 하나님이 그들의 기도를 외면하게 해달라는 그러한 뜻인 겁니다. 그리고 8절에서 10절은 그의 연수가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며 구걸하고 그들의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다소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기자는 악인들의 수명이 짧고 사회적 지위까지 빼앗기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장수는 사람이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입니다. 그러나 이 제명에 다 살지 못하게 수명을 단축시켜 달라는 이 기도는 아주 강력한 저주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악인들이 장수하며 누릴 사회적 지위도 모두 빼앗기도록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에 대한 기억이 단명으로 인해 빨리 사라질 뿐만이 아니라 그들의 영향력 또한 사회에서 신속하게 없어지도록 그렇게 기원하는 기도라고 볼 수 있겠죠. 게다가 기자는 악인들의 집이 완전히 망해 사라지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이 빨리 죽으면 어느 정도 기대되는 결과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자녀들은 아버지를 잃은 고아가 될 것이며 그들의 아내들은 남편을 잃은 과부가 될 것입니다. 악인들의 집안에 임할 수 있는 가장 큰 사회적인 수치와 수모입니다. 기자가 사라지니 가장이 사라지니 집안이 순식간에 망하는 겁니다. 결국 황폐한 집에서 더 이상 나올 곳이 없으면 자녀들은 이곳저곳 떠돌며 구걸하며 생명을 연장하게 됩니다. 이것이 저자가 바라는 악인들이 받게 될 형벌에 대한 시나리오입니다. 또한 기자는 악인들의 재산이 모두 엉뚱한 사람들에게 가기를 기원합니다. 수고하고 노력하여 얻은 부가 순식간에 고리대금업자에게 넘어가고 낯선 사람이 빼앗아가는 그러한 시나리오를 기자는 계속해서 염원하고 있습니다. 사실 세우기는 어려워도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이죠. 기자는 악인들의 모든 수고가 참으로 어이없는 사람들에게 넘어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의인들은 악인들의 재산을 가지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11절에서 12절은 그에게 인애를 베풀 자가 없게 하시며 그의 고아에게 은혜를 베풀 자도 없게 하시며 그의 자손이 끊어지게 하시며 후대에 그들의 이름이 지워지게 하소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 누구도 악인들과 그들의 자식들에게 인애와 은혜를 베풀지 않기를 바랍니다. 인애와 은혜는 비슷한 말입니다. 이 비슷한 말을 동시에 사용한다는 것은 강조의 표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 누구도 이 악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게 해달라는 그러한 강렬한 염원을 담고 있는 겁니다. 결국 다윗은 악인들의 자손이 끊어져 그 집안의 이름이 지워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이 자손을 낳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름을 남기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자손들이 없어 이름이 기억되지 않게 해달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강력한 저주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윗은 하나님의 악인들의 조상들의 죄를 기억하셔서 그들의 조상들에 대한 기억도 끊으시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악인들의 조상들의 죄를 기억하셔서 벌을 내리시고 그들의 이름도 땅에서 영원히 잊혀지게 해달라는 그러한 기도입니다. 그러므로 조상, 악인, 자손 이렇게 세 세대가 완전히 잊혀지게 해달라는 그러한 기도를 다윗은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의 이러한 기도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윗의 기도는 언뜻 보면 섬뜩하기도 하고 굉장히 충격적인 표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다윗의 기도가 너무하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아무리 그래도 이러한 말은 그리스도인이 해서는 안 되는 말이다, 해서는 안 되는 기도다, 혹시 이러한 생각을 하진 않으셨습니까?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윗은 지금 오직 하나님께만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호소가 바로 용서의 시작입니다. 시편 109편은 우리에게 억울함 속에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원수들 앞에서 침묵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감정을 토해내듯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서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억울함을 경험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시편 기자인 다윗처럼 하나님께 호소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상한 심령을, 상한 감정을 토해내야 하는 겁니다. 누군가의 거짓과 미움 때문에 상처를 받으셨습니까? 그렇다면 다윗처럼 하나님께 호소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상한 마음을 아십니다. 그리고 그 마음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들의 상한 마음, 억울한 상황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 하나님께 모든 감정을 쏟아내고 하나님의 공의를 간구하는 그러한 기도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억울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만 호소하게 하소서. 둘째, 나의 상한 감정을 위로하시고 치유하시는 여호와 라파를 경험하게 하소서. 셋째, 악인의 삶은 심판받는 하나님의 공의가 이 세상 가운데 나타나게 하소서. 이러한 기도 제목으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